안녕하세요. 오늘은 노후 공공임대 ChangeUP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 공공임대 ChangeUP 사업이란 노후 임대주택의 외관을 개선하는 프로젝트로 영구임대주택 중 노후도가 심한 단지를 대상으로 노후시설 정비와 생활 편의시설 개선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먼저 영구임대주택에 대해 간단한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영구임대주택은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1989년부터 시행된 사업으로 시세의 약 30% 수준으로 주택을 임대해주는 제도입니다. 영구임대주택의 기본 계약 기간은 2년이며 재계약을 통해 최장 50년간 주거 안정을 이룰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노후 영구임대주택은 어떤 기준으로 선정될까요? 준공 25년이 지난 임대주택 중 노후도가 심한 단지, 현대 주거 개념과 맞지 않고 슬럼화가 진행 중인 단지를 노후 임대주택으로 분류하고 보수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업 주요 전략으로는 주민 커뮤니티 활성화, 임대주택 이미지 개선, 인지건강 디자인 특화가 있습니다. 단지 내 미이용 공간을 활용해 고령자 전용 운동공간, 텃밭, 화단 등 쉼터 조성을 통해 주민들이 앉아서 쉴 공간과 함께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민들의 커뮤니티를 활성화합니다. 기존 임대주택의 오래되고 낙후된 이미지를 쇄신하기 위해서 단지 주 출입구를 개선하고 건물 외벽의 색채 디자인을 진행합니다. 또한 노후시설 및 생활 편의시설을 재정비하여 단지 내외부의 미관을 향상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인지건강을 고려한 디자인 특화 작업을 진행합니다. 주민들의 인지건강을 고려해 가로수 정비, 보도블록 교체를 통한 보행로 조성 등 안전한 동선을 계획합니다. 노후 공공임대 ChangeUP 사업은 현재 시범사업단지로 서울등촌, 서울번동3, 경기수원우만3, 서울대방, 강원춘천효자8, 경남진해자은 등 전국 6개 단지에 대해 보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6곳의 시범사업 단지에 대한 ChangeUP 사업이 완료되면 향후 5년간 노후 영구임대주택 140개 단지에 대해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ChangeUP 사업이 앞으로 임대주택 주거환경 복지 실현에 긍정적인 신호탄이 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